이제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 신앙 고백하면서 하나님 앞에 새벽 기도회로 나아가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심판하러 오십니다.
죽은 자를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사백삼십 장 주와 같이 길 가는 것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주와 같이 길 가는 것 즐거운 일 아닌가. 우리 주님 걸어가신 발자취를 밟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어린아이 같은 우리 미련하고 약하나 주의 손에 이끌리어 생명길로 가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꽃이 피는 들판이나 험한 골짜기라도 주가 인도하는 대로 주와 같이 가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옛 선지자 에녹같이 우리들도 천국에 들려 올라갈 때까지 주와 같이 걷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이십이 장 팔 절부터 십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아브라함이 이르되 내 아들아, 번제할 어린 양은 하나님이 자기를 위하여 친히 준비하시리라 하고 두 사람이 함께 나아가서 하나님이 그에게 일러주신 곳에 이른지라. 이에 아브라함이 그곳에 제단을 쌓고 나무를 벌려놓고 그의 아들 이삭을 결박하여 제단 나무 위에 놓고 손을 내밀어 칼을 잡고 그 아들을 잡으려 하니 여호와의 사자가 하늘에서부터 그를 불러 이르시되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하시는지라. 아브라함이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매 사자가 이르시되 그 아이에게 네 손을 대지 말라. 그에게 아무 일도 하지 말라. 내가 네 아들 네 독자까지도 네게 아끼지 아니하였으니 내가 이제야 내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을 아노라. 아브라함이 눈을 들어 살펴본즉 한 숫양이 뒤에 있는데 뿔이 수풀에 걸려 있는지라. 아브라함이 가서 그 숫양을 가져다가 아들을 대신하여 번제로 드렸더라. 아브라함이 그 땅 이름을 여호와 이레라 하였으므로 오늘날까지 사람들이 이르기를 여호와의 산에서 준비되리라 하더라. 여호와의 사자가 하늘에서부터 두 번째 아브라함을 불러 이르시되 여호와께서 이르시기를 내가 나를 가리켜 맹세하노니 내가 이같이 행하여 내 아들 내 독자도 아끼지 아니하였은즉 내가 네게 큰 복을 주고 네 씨가 크게 번성하여 하늘의 별과 같고 바닷가의 모래와 같게 하리니 네 씨가 그 대적의 성문을 차지하리라. 또 네 씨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으리니 이는 네가 나의 말을 준행하였음이니라 하셨다 하니라. 이에 아브라함이 그의 종들에게로 돌아가서 함께 떠나 브엘세바에 이르러 거기 거주하였더라. 아멘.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께서 모든 성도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오늘도 응답해 주십니다. 우리 성도님들 오늘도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꼭 입으시고 예수님의 피보혈로 무장하시고 승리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집안 형편이 어려워 열한 살 때 초등학교를 자퇴하고 허드렛 일을 시작한 한 소년이 있었습니다. 배운 것도 없고 가진 것도 없었지만 어떤 일에서든 지혜를 배우고 사람을 이해하려고 노력했던 이 소년은 이후 조금씩 성장하면서 다음과 같은 멋진 이력을 남기는 인생을 살았습니다. 이십 대 마쓰시다 전기회사 창업, 삼십 대 창업한 회사를 일본 최고의 회사로 성장시킴, 오십 대 경영과 혁신에 대한 전문 컨설턴트로 큰 족적을 남김, 육십 대 또 다른 진짜 꿈이었던 작가로 등단, 칠십 대 사람들을 가르치는 교육자로 살아감. 일본 사람들이 경영의 귀재라고 불렀던 마쓰시타는 자신의 성공 비결을 세 가지로 말해 주었습니다. 먼저는 혹독한 가난 때문에 성공했고, 두 번째는 병약한 몸 때문에 성공했고, 세 번째는 초등학교 중퇴 때문에 성공했다고 말했습니다. 그 이유는 가난했기 때문에 부지런한 습관을 갖게 되었고, 병약했기 때문에 건강관리에 더욱 신경 쓰게 되었고, 배우지 못했기 때문에 만나는 모든 사람들을 스승으로 여기면서 더 많이 배우게 되었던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주님과 동행하면서 절망 가운데 희망을 찾으시고 고난 속에 하나님의 더욱 큰 은총을 받으며 살기를 축복합니다. 이번 주 새벽기도의 말씀의 주제는 아브라함의 오 대 제단입니다. 창세기에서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이후 가는 곳마다 제단을 쌓았는데 성경에는 다섯 개의 제단이 나옵니다. 오늘은 아브라함의 오 대 제단 중에서 마지막 제단인 모리아 제단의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아브라함은 창세기 십이 장에서 세겜 제단과 베델 제단을 세웠습니다. 창세기 십삼 장에서는 헤브론 제단, 이십일 장에서는 브엘세바 제단을 쌓았습니다. 오늘 이십이 장에 보시면 아브라함이 백세에 얻은 그 귀한 아들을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의 믿음을 시험하시기 위하여 모리아 산에 가서 번제로 바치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에 아브라함은 역시 순종하였고 다음날 아침 일찍 떠나게 되었습니다. 브엘세바에서 하나님이 지시하신 그 산은 삼 일 동안 걸어가는 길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신기하게 미리 준비해 놓으신 숫양을 대신하여 하나님께 예배를 드렸고 여호와 이레 제단을 쌓은 이 감동적인 사건이 오늘 본문이 됩니다. 이것은 구약의 갈보리 사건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우리 다 함께 팔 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팔 절 시작. 아브라함이 이르되 내 아들아, 번제할 어린 양은 하나님이 자기를 위하여 친히 준비하시리라 하고 두 사람이 함께 나아가서. 이 말은 아브라함이 그 아들 이삭의 질문에 대답하는 내용입니다. 앞에 보면 아들 이삭이 보니까 참 신기합니다. 하나님께 번제를 바친다 하여 아버지를 따라 나왔는데 나무는 있는데 어린 양이 없는 것입니다. 이제까지의 아버지의 모든 제사들을 볼 때 늘 양이 있었는데 양이 없는 것입니다. 그럴 때 양은 어디 있나요 아버지? 라고 물어볼 때 아브라함의 대답이 아들아, 번제할 어린 양은 하나님이 미리 준비해 주실 것이다 라고 오늘 대답하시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브엘세바에서 모리아산까지 삼 일 걸리는 이 거리를 걸으면서 한 걸음 한 걸음 가는 순간 아브라함의 마음은 어떠했을까요? 이 마음은 아마도 독생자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시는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과 동일했다고 저는 믿습니다. 구 절 보시면 하나님이 그에게 일러주신 곳에 이른지라. 이에 아브라함이 그곳에 제단을 쌓고 나무를 벌려놓고 그의 아들 이삭을 결박하여 제단 나무 위에 놓고. 모리아 산에는 여러 봉우리들이 있었는데 어떻게 하나님이 지시하신 그곳 봉우리를 찾을 수 있었을까요? 전승에 의하면 그 봉우리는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인 구름이 잔뜩 끼어 있어서 아브라함이 쉽게 찾았다는 말이 전해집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은 그곳에 실제로 이삭을 불태울 나무를 벌려놓고 이삭을 결박하여 나무 위에 올려놓았습니다. 성경 영화 중에 아브라함이란 영화 있습니다. 그 영화에 보시면 그 아들 이삭이 아버지가 자신을 묶을 때 한 말이 나옵니다. 뭐라고 말했을까요? 아버지, 저를 단단하게 묶어주세요. 이렇게 한마디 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부전자전이라고 그 아버지의 그 아들, 그 아버지의 믿음을 그 아들 이삭이 그대로 순종하는 모습을 저는 영화를 통해 볼 수 있었습니다.
아브라함이 칼로 이삭을 죽이려는 바로 그 순간에 하나님의 사자가 아브라함을 부르시고 그 손을 막았습니다. 십 절, 십일 절에 보시면 손을 내밀어 칼을 잡고 그 아들을 잡으려 하니 여호와의 사자가 하늘에서부터 그를 불러 이르시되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하시는지라. 아브라함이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매. 아브라함은 망설임 없이 실제 자신의 손에 칼을 들고 이삭을 죽일 마음으로 그곳에 갔고 실제로 그렇게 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그 아브라함의 손을 막은 것입니다. 십이 절 말씀 우리 함께 읽습니다. 시작. 사자가 이르시되 그 아이에게 네 손을 대지 말라. 그에게 아무 일도 하지 말라. 내가 네 아들 네 독자까지도 네게 아끼지 아니하였으니 내가 이제야 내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을 아노라. 하나님도 이것을 알고 싶었던 것입니다. 무엇을요? 아브라함이 기적같이 백세였던 그 아들 이삭을 더 사랑하나 하나님을 더 사랑하나 하나님이 확인해보고 싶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 성도들의 믿음을 때때로 시험하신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왜 우리에게 시험을 주실까요? 이를 통해 우리 성도들의 믿음을 연단하시기 위함입니다. 이를 통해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하고 사랑하는 것을 확인하기 위함입니다. 이를 통해 마침내 우리에게 예비해 놓으신 큰 복을 주시기 위함입니다. 우리가 우리에게 있는 가장 귀한 것을 하나님께 아낌없이 바칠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더욱 귀한 것으로 주시는 분입니다. 하나님의 마음은 어떠했을까요? 아브라함이 독자 이삭을 바쳤으니 나는 아브라함의 후손을 위해 나의 독자 예수님을 보내주겠다. 이것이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아브라함은 그래서 서로 가장 귀한 것을 아낌없이 내어놓는 친구 중에 친구 사이로 발전하였던 것입니다. 십삼 절에 보시면 아브라함이 눈을 들어 살펴본 즉 한 숫양이 뒤에 있는데 뿔이 수풀에 걸려 있는지라. 아브라함이 가서 그 숫양을 가져다가 아들을 대신하여 번제로 드렸더라. 하나님은 애초부터 이삭을 죽일 마음이 없었던 것입니다. 그 증거로 미리 숫양을 다 준비해 놓았던 것입니다. 대신 아브라함이 실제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지, 실제로 아브라함의 마음이 이 이삭을 더 귀하게 여기는지 하나님을 더 귀하게 여기는지 그것을 확인해 보고 싶었던 것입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믿음장에 보면 이 사건을 이렇게 해석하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은 시험을 받을 때에 믿음으로 이삭을 드렸으니 그는 약속들을 받은 자로 되 그 외아들을 드렸느니라. 그에게 이미 말씀하시기를 네 자손이라 칭할 자는 이삭으로 말미암으리라 하셨으니 그가 하나님이 능히 이삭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실 줄로 생각한지라. 비유컨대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도로 받은 것이니라. 이때 아브라함의 마음은 히브리서 십일 장 믿음장의 해석에 의하면 자신의 손으로 이삭을 죽였다 하더라도 기적같이 이삭을 나에게 주신 그 하나님이라면 죽은 아들도 살려내신다는 믿음이 아브라함에게 있었다는 것입니다. 십사 절에 보시면 아브라함이 그 땅 이름을 여호와 이레라 하였으므로 오늘날까지 사람들이 이르기를 여호와의 산에서 준비되리라 하더라. 여호와 이레, 주님 내 길 예비하시니 나 기뻐합니다. 주님 내 길 예비하시니 나 기뻐합니다. 여호와 이레, 여호와 이레, 주님 내 길 예비하시니 여호와 이레. 만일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았더라면 이 여호와 이르는 땅은 밟지 못했을 것입니다. 모리아 산에서 확인된 세 가지가 나옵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의 신앙을 이 모리아 산에서 확인하셨습니다. 아브라함이 이 모리아 산에서 하나님의 약속과 예비하심을 확인하였습니다. 사람들은 하나님의 준비를 확인하며 아브라함의 신앙을 배우게 되었습니다. 십오 절에 보시면 이제 이렇게 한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의 반복되는 약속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여호와의 사자가 하늘에서부터 두 번째 아브라함을 불러 십육 절 이르시되 여호와께서 이르시기를 내가 나를 가리켜 맹세하노니 내가 이같이 행하여 내 아들 내 독자도 아끼지 아니하였은즉. 보통 맹세는 나보다 더 힘이 세거나 지위가 높은 사람을 가리켜 맹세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하나님보다 더 높은 존재가 없기 때문에 하나님 자신을 가리켜 맹세하는데 그 맹세의 내용이 뭡니까? 아브라함에게 복 주신다는 내용이 이어집니다.
우리 십칠 절 십팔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네게 큰 복을 주고 네 씨가 크게 번성하여 하늘의 별과 같고 바닷가의 모래와 같게 하리니 네 씨가 그 대적의 성문을 차지하리라.
내가 네게 큰 복을 주고 네 씨가 크게 번성하여 하늘의 별과 같고 바닷가의 모래와 같게 하리니 네 씨가 그 대적의 성문을 차지하리라. 또 네 씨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으리니 이는 네가 나의 말을 준행하였음이니라 하셨다 하니라.
또 네 씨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으리니 이는 내가 나의 말을 준행하였음이니라 하셨다 하니라. 아멘. 사실 하나님은 맹세하실 필요가 전혀 없는 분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맹세하는 이유가 뭘까요? 내가 정말로 정말로 아브라함에게 복을 주고야 말겠다는 강한 의지가 나오는 것입니다. 우리 성도님들도 하나님을 아브라함처럼 잘 섬기시고 하나님의 아낌없이 주시는 큰 복을 받는 인생이 되면 좋겠습니다. 우리 마지막 십구 절 보시면 이에 아브라함이 그의 종들에게로 돌아가서 함께 떠나 브엘세바에 이르러 거기 거주하였더라. 아브라함은 집에서 출발할 때는 종들과 함께 떠났습니다. 그런데 모리아산 입구에 딱 가자마자 종들은 그곳에 남게 하고 자신과 아들만 데리고 모리아산에 갔던 것입니다. 그리고 이 종들은 아직 그 모리아산에서 무슨 일이 있었는지는 모르고 있었던 것입니다. 아브라함의 독자 이삭, 우리 하나님의 독생자 예수님 사이에는 이런 공통점이 있습니다. 예수님은 성령으로 잉태되어 출생하였고 이삭은 약속의 말씀에 따라 출생하였습니다. 우리 예수님은 십자가에 죽기까지 순종하였고 이삭도 죽음의 순간까지 순종하였습니다. 예수님은 죽음에서 삼 일 만에 부활하였고 이삭도 죽음 직전에서 구원받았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으로부터 이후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부여받았습니다. 독자 이삭도 아브라함의 모든 소유물을 받게 되었습니다. 이삭을 통해 하늘의 별과 같이 바닷가의 모래같이 많은 후손이 태어난 것처럼 우리 예수님을 통해 천하의 모든 영혼들이 구원을 받아 영적으로 살아나게 되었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아브라함 한 사람의 믿음과 순종 이후에 그 아들 이삭과 지금 현 시대까지 이 하나님의 약속과 맹세의 복이 이어지고 있는 것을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도 아브라함의 제단 쌓는 믿음을 본받아 오늘 하루도 하나님을 섬기는 믿음의 인생 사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적인 무장으로 승리하게 하옵소서. 아브라함이 다섯 개의 제단을 쌓은 것을 본받아 내 평생 하나님을 섬기는 믿음의 인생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나의 가장 귀한 것을 하나님께 바칠 때 하나님의 가장 귀한 것을 받는 인생이 되게 하옵소서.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기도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내 기도하는 그 시간이 가장 즐거운 시간, 가장 복된 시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나약한 나의 심령을 붙잡아 주시고 영적인 무장으로 승리하게 하옵소서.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 인생 중 다섯 개의 제단을 쌓으며 하나님을 섬긴 것을 봅니다. 오늘 하루도 내 안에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섬기는 아브라함의 믿음을 더하여 주옵소서. 이어서 우리 교회와 성도들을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오늘도 우리 당정만안교회를 지켜 주옵소서. 부족한 담임 목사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를 더해 주옵시고 모든 성도들의 가정과 자녀들과 직장과 사업들을 위해서 우리 온 나라를 위해서도 주여 한번 외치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 당정만안교회를 주의 은혜 가운데 지켜 주옵소서. 아브라함의 믿음이 있는 제단 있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부족한 담임 목사 위에 성령의 충만함을 더해주사 귀한 사명 잘 감당케 하여 주옵소서. 우리 모든 성도들 오늘도 가정을 지켜주시고 직장과 사업들을 돌보아 주옵소서. 무엇보다도 사랑하는 자녀들, 우리 부모님을 효도하며 우리 하나님을 잘 섬겨서 이 땅에서 장수하며 형통하며 하나님의 복받는 믿음의 인생을 사는 자, 자녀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직장생활하며 사업들을 거는 귀한 성도들의 손길을 복되게 하시고 형통케 하시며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직장과 사업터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코로나가 빨리 잠잠케 되게 하여 주사 확진자가 많이 줄어들게 하시고 이전처럼 다 함께 모여 예배드린 날이 속히 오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믿음을 기뻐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힘든 코로나 시대를 살아가지만 하나님을 찾고 의존한 믿음이 오히려 갑절로 자라게 하여 주옵소서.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고향과 친척 아비집을 떠나 인생 중 다섯 개의 제단을 쌓으며 하나님을 섬기며 살았습니다. 오늘은 특별히 가장 귀한 아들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산에 가서 번제로 하나님께 바치는 믿음의 큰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대신 숫양을 받으시고 그 아들 이삭을 통하여 하늘의 무별처럼 바닷가의 모래 같은 많은 후손이 태어나게 약속하여 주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성도들도 믿음의 연단의 시험이 올 때에 아멘으로 순종하게 하시고 하나님께 하나 둘 바치며 인생을 살 때 하나님께 주시는 백개와 천개의 복을 받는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오늘도 우리 교회와 성도들의 가정과 자녀들과 직장과 사업들을 주의 능력으로 지켜 주옵소서.
아멘.
이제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늘의 은혜와 평강을 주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놀라운 사랑과 힘든 세상 때마다 일마다 위로하시고 지켜주시는 성령님의 교통과 충만하심이 이 새벽 아브라함의 믿음을 따라 기도하는 모든 성도들의 머리 머리 위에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이제부터 개인 기도로 계속 하나님의 은혜를 간구하겠습니다.